엠디셀은 사람 중심, 신뢰, 품질을 바탕으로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화장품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소비자의 피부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책임지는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엠디셀은 모두와 세포의 합성어로 모두가 안전하고 효과적인 줄기세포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의미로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2025년 새롭게 런칭하는 자사몰 브랜드 디셀브는 삶 안에 줄기세포를 담다라는 의미로 소비자의 피부와 삶을 건강하게 채우겠다는 우리의 약속을 담았습니다. 엠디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보다 품질과 안정성입니다. 엠디셀은 모든 제품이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 한다는 원칙을 지키며 소비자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제품만 제공합니다. 제품이 출시되기 전 전성분 검토, 안정성 시험, 피부 저자극 테스트 등 다양한 검증 절차를 거칩니다. 용기 표기와 labeling까지 꼼꼼히 확인하며 법규를 준수해 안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첨단 바이오 성분과 피부 친화적 포뮬러를 결합해 단순 보습을 넘어 피부 본연의 회복력을 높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과 같은 프리미엄 원료를 활용해 기능성과 혁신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단순히 화장품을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소비자의 피부 건강을 책임지는 동반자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라는 신뢰를 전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제품 개발 전 과정에 제가 직접 참여하며 원료 선정에서부터 안전성, 효과성을 입증하는 임상 데이터 검증까지 철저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절차가 아닌 소비자에게 최상의 품질과 안심을 제공하겠다는 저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엠디셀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K-뷰티 브랜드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코스메틱 제품 판매에서 줄기세포 제품을 연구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cosmeceutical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